돌비 안녕. 아, 코에 제가 지금 뭐가 나가지고 제가 이 별 패치를 예전부터 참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붙이는 게 살짝 좀 민망하니까 뭐가 살짝 나가지고 이게 조금 더 시선 강탈이라서 살짝 부끄럽긴 하지만 아직 저도 사춘기가 끝나지 않아서 뭐가 조금씩 가끔씩 하나씩 이렇게 나네요. 자, <laughs> 모르겠어요 여러분. 보고 싶어서 꼭. 그리고 오늘 사실 그 무서운 거를 하려고 했는데 무서운 돌비의 공포 라디오를 보면서 같이 이렇게 좀 하려고 했는데 사실 시간도 시간이고 제가 무서워가지고 네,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멤버를 조금 더 모아서 같이 할게요. 왜냐면 일본의 호텔 방에서 무서운 얘기를 좀 틀고 하기에는 저도 살짝 그렇네요. 좀 이게 이렇게 늦게 될 줄 몰랐어요. 어쨌든 쫄쫄 하시는데 네, 사실 쫄았습니다. 그게 진짜 무섭기 때문에 쫄아서 어쩔 수 없어요. 사실 돌비의 무서운 라디오를 추천해주기엔 저도 아직 지금 세 편밖에 안 봐가지고 저도 이제 위버스 라이브를 끄면 혼자 남기 때문에 모두의 공익을 위해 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무섭잖아요, 사실은. 이렇게 안 무서운 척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지만 여러분도 무섭잖아요. 코에 피어싱 했냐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게 피어싱이라고 하죠. 이게 별 피어싱을 좀 했어요. 아, 이 책상 가운데가 뚫려 있는 거냐고요? 아니요. 그런 제가 뚫려 있는 데다가 이렇게 팔을 놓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근력은 없기 때문에 이게 뚫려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여러분 유리랍니다. 유리예요. 뚫려 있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중에다가 이렇게 팔을 괴고 있는 무서운 짓은 하지 않는다는 점. 지금 말 잘못 꺼내도 무서우니까 모르겠어요. 그냥 뭔가 뭔가 조금 뭔가 좀 그렇네요. 콘서트 스포를 저도 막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게 뭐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말했다시피 저는 스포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에이. 음, 미안. 하트 해달라고요? 사실 저도 제가 개발한 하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여러 개의 하트. 근데 그게 살짝 징그러워서 밀고 있지 않아요. 보여드릴게요. 하트가 여러 개 이렇게 있는, 여러 개 있는 하트인데 이게 누군가에게는 살짝 좀 살짝 좀 거미 다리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몇 번 하고 사진 찍힌 거 모니터링하고 어? 아 이거 좀 그런데? 하고 안 하고 있어요. 징그럽죠? <laughs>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공룡 뼈 같다고요? 갈비뼈 하트라니요. 안경 한번 써볼까요?
안경을 쓰면은 눈이 이렇게 부었었잖아요. 눈이 부었을 때 저는 이렇게 살짝 안경 테로 이렇게, 여러분 꿀팁입니다. 근데 눈이 오늘 너무 부었어요. 이렇게 알은 없습니다. 쌩얼이냐고요? 아, 쌩얼이죠. 쌩얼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여러분? 조금 더 감자 같아진다 그러면 쌩얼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닌데 선우야 너는 메이크업 해도 감자 같은데? 라고 하면은 조금 더 감자 같으면은 이제 쌩얼인 거예요. 안 졸려? 더비 안 졸려? 더비 공부하는데 제가 막 방해하고 그런 거 아니죠? 제가 방해되는 거 싫어요. 알았죠? 바보야. 공주 때려치웠어? 그랬어요, 공주? 공주 모시듯이 이제 더비들을 모셔야 되는데. 타코야키 먹었어요. 아까 공항에서 타코야키도 먹고 초밥도 먹고 그다음에 초코빵도 먹고 맛있게 먹었답니다. 너무 비쌌어요. 근데 초밥이 진짜 비쌌어요. 그래서 계속 씹고 그 본연의 맛을 느낄 때까지 계속 씹었어요. 계속. 이가 작아서 그렇다고요? 그럼 무슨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계세요. 이가 작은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게. 아, 이가 작으면 좀 더 많이 씹어야 되는 게 상관 있나? 자꾸 피라냐라고 멤버들이 그래서 언젠간 물어 뜯어버릴 거예요. 그냥 그 이름값을 제대로 보여줄 거야. 피라냐라고 했으면 난 피라냐야. 스몰 리파 있다. Small lip, small 리파가 있다고. <laughs> Small lip. 그리고 사실 케빈 형 정도는 small lip이 아니라 그냥 no lip이죠. No lip. 없어. 케빈 형은 이제 스우파 나가면 lip 제이 말고 lip 제외로 이제 아예 lip을 없앤 상태로 그냥 이제 기선제압을 하는 거죠. 아니면 lip이 진짜 I만 하니까 lip I로 이렇게 나가든지. 밖에 천둥치네. 와, 씨. 와, 이거 돌비 들었다고 생각해봐요. 막 이렇게 이럴 때 밖에 천둥치고 그러면 나는 나는 키고 자. 그러면 나는 라이브를 키고 자버려. 아, 근데 그것도 무섭다. 뭔가 자고 일어나서 라이브 보면 뭔가 막 왔다 갔을 것 같고. 이런 얘기 그만할게요. 나 자기 전에 생각나니까. 너 방구 낀 거지 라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여러분? 저는 그런 걸 몰라요, 아예. 저는 그걸 아, 끼는 법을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요. 더비는 잘 알 테니까. 더비 모른다니. 공주는 몰라요? <laughs> 아, 그래요? 죄송해요. 실, 제 실례, sorry. 여러분 립밤 좀 바르고 올게요. 촉촉 립 선우가 왔어요. 음. 여러분한테 왜 알려주나? 여러분도 쓸데. 아, 마이크 막고 있어요? 아, <laughs> sorry. 좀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안 들렸으면 다행. 여러분 제가 장산범 본썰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진짜 여러분 몰라요? 나 큐 형이랑 같이 봤잖아. 그거 옛날에 내가 다 얘기했었잖아요. 잘못 본 거 아니에요. 난 진짜 난, 나 진심으로 잘못 본 거 아니야. 목격자가 세 명 있어, 세 명. 진짜 내가 말해줄게. 이거 무서운 사람은 겁쟁이는 안 들어도 돼요. 불 끄고 얘기해달라고? 오케이, 불 끄고 얘기해줄게. 무서워서 음, 이 버스 끄지 말라고 해도 어쩔 수 없어요. 아, 자꾸 천둥 쳐!
어, 안 되겠다. 여러분 죄송해요. 불은 못 꺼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불은 끄지 않도록 할게요. 제가 불을 잠깐 방금 꺼봤는데 집 밖에 구급차 소리 들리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미안. <laughs> 어떡해, 무서워. 여러분 제가 더백 때 있었던 일이에요. 진짜 이거는 이거 진심 어, 무서워. 무서운데 막 말이 나오는데 무섭다. 자, 어쨌든 그 더백 때 있었던 일, 강원도 강원도고 이제 그날 멤버들끼리 이제 밤에 이제 촬영을 좀 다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밤에 좀 되게 길이 여기에 만약에 펜션이 있으면은 옆에 다 산이야. 다 산이고 이 진짜 사람 한 차 딱 한 대 지나갈 수 있는 길 옆에는 진짜 이 안 보이는 숲이에요. 숲. 그리고 길이 하나 그냥 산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그 길이 쭉 이렇게 있어요. 쭉. 거기를 차 타고 이렇게 나와서 멤버 몇 명 나와가지고 마켓, 슈퍼, 슈퍼에서 아이스크림인가 뭐 먹을 거를 사고 돌아가는 길에 거기서 있던 직원분이랑 이제 매니저님이랑 우리 담력 체험 같은 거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두 명 두 명 짝을 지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걸어가고 그 다음에 뭐 다음 사람 쭉 걸어가고 다음 사람 쭉 걸어가고 이제 뒤에 있는 차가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를 다시 픽업해서 이제 들어가고 이런 방식으로 좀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어두웠어. 이게 뒤에서 이 차 후레쉬가 이 길 시작에서 땅 비춰주면은 그 후레쉬 앞에만 이렇게 숲이 이렇게 싹 보이고 그 뒤로는 암흑이야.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 그렇게 뒤에서 후레쉬, 차 후레쉬를 딱 비춰주고 먼저 형들이 두 명이 갔어. 어떤 형인지 기억이 안 나. 이제 그 어떤 스팟에 있겠지. 스팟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랑 큐 형이랑 갈 차례인 거야. 나랑 큐 형이랑 갈 차례예요. 그래서 우리 둘이 둘이서 이렇게 이렇게 막 어 너무 무섭다. 나는 사실 그때는 뭐 귀신 뭐 이런 거 말고 짐승이 나올까 봐 난 너무 무서워. 갑자기 멧돼지가 튀어나올까 봐 나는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손전등인가 휴대폰 후레쉬인가, 휴대폰 후레쉬였을 거예요 아마. 뭐 기억이 와전됐을 수 있겠지만 아마 큰 틀은 다 맞을 거예요. 그래서 후레쉬를 이렇게 땅 켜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꼭 이렇게 정면이야. 이렇게 정면으로 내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 따따따따따 걸어가고 있는데 내가 오른쪽에 서 있고 왼쪽에 서 있고 내 오른쪽엔 수풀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내 오른쪽 귀 쪽에서 어떤 소리가 들렸냐면 히히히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웃음소리. 근데 이게 짐승 소리 절대 아니었어요. 이 귀 진짜 누가 이 수풀에서 입을 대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히히히 히히히 이런, 이런 웃는 소리가 자꾸 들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형 이거 못 들었어? 라고 했는데 큐 형도 들었대요. 그거를 얘기를 들었대. 근데 여자 목소리였어요. 되게 기분 나쁘게 딱 세 번 웃는 거야. 그냥 막 히히히 아, 이, 뭐 이렇게 이상한 음정으로 웃어. 그래서 막, 아, 나 형들이 가서 장난치는 줄 알고, 그래서 옆에서 나오면 깜짝 놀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형들인 줄 알고 형들이 장난치나 보다라고 했는데, 일단 첫 번째 소름, 그 웃음소리를 들은 지 얼마 안 돼서 형들이 여기서 나오겠구나 해서 난 그거에 깜짝 놀랄까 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형들이 저 뒤에서 갑자기 얘들이 왜 안 지나가나 하고 우리가 이미 지나간 길 저쪽 뒤쪽에 이 오른쪽 수풀에서 그 두 명의 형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웃음소리를 들었던 건 그 한참 앞이야. 난 방금 들었어. 그렇게 들었는데 저쪽 뒤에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수풀들이 나온 거지. 절대로 여기서 뛰어갈 수, 아예 그럴 수가 없는 위, 거리였고, 그래서 거기서 형 이거 들은 소리 뭐냐, 이거 저 형들 아니었냐 그렇게 얘기했는데 형들은 뭐야 왜 언제 지나갔냐 이렇게 하고, 그 형들은 이제 이미 스팟을 찍었으니까 다시 이 차로 뒤로 돌아갔어. 우리가 지나온 길 뒤쪽으로 쭉 갔어. 안 보여. 쭉 갔어. 쭉 갔는데 큐형이랑 나랑 거기서 얼어붙은 거죠. 방금 이 들은 소리가 뭐며, 왜 난 저 형들이 장난친 줄 알았는데 형들이 이미 한참 뒤에서 우리가 안 지나갔냐고 나왔고, 이거는 다른 사람이, 다른 어떤 존재가 지금 장난을 친 거다 라고 해가지고 서로 후레쉬를 켜고 이렇게 하다가 앞을 봤어. 그러니까 이 폰으로 치면은 이게 후레쉬고 이게 제 정면이에요. 여기에 큐형이 있어. 큐형이 이렇게 있다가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앞이야. 여기가 내가 가야 될 곳이 여기야. 여기 큐형을 이렇게 보다가 후레쉬를 보면서 앞을 이렇게 봤어. 진짜 이 귀에, 귀를 슥 바람처럼 스쳐가는 웃음소리였어요. 그래서 그때는 깜깜하고 그냥 이 후레쉬 때문에 어, 별로 시야도 안 보이는 여기 수풀들이 이렇게 있고, 근데 저기 멀리 전봇대가 하나 이렇게 큰 게 있었어요. 오른쪽 수풀 바로 옆에 전봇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저 멀리서 어떤 하... 어... 어... 아씨, 천둥 쳤어. 어쨌든 저쪽에서 이 하얀 물체가 뭐가 이렇게 막 이렇게 이게 형체를 설명할 수가 없어. 그냥 기어오는 것도 아니고 뛰어 두 발로 뛰는 것 같으면서도 우다다다 달려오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막 진짜 소름, 이게 말로 설명할 수 없지만 소름 돋게 나한테 막 이렇게 달려오고 있는 거야. 난 처음에 어떤 그 백호 호랑이? 어떤 짐승 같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달려온 막 미친 듯이 바닥을 기면서 막 이상한 형태로 막 다가오는 거야. 이렇게 저 멀리서 이렇게 막 다가와. 근데 이거 저거 귀신이고 뭐고가 아니라 짐승이다. 이거 짐승이면 진짜 이건 생명이 위험해서 야 이거 큰일 났다 하고 큐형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후레쉬를 비치고 있는데 큐형이랑 같이 저걸 보고 있었어. 그래서 큐형도 말없이 저걸 보고 있어. 큐형도 본 거야. 근데 이 물체가 전봇대에 다가왔는데 그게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흡사 그 하얀색 그 비닐봉투가 바람에 이렇게 흩날리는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왔는데 진짜 내가 저게 뭐야 하고 자세히 봤어. 전봇대 이상 옆으로 이렇게 와서 그 크기를 보고 큐형을 이렇게 다시 같이 보고 서로 이렇게 마주 봤어. 이미 사색이 된 표정으로. 그 다음에 다시 저기를 봤는데 얘가 가까워지고 있는 거야. 그 순간 바로 그냥 막 신발 벗겨지든 뭐하든 막 소리를 지르면서 뒤로 미친 듯이 뛰었어. 진짜 미친 듯이 뛰었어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뒤에서 막 왔을 것 같고 엄청 막 뛰었는데 이제 차가 있는 데까지 우리가 막 뛰어온 거야. 그래서 문을 막 열라고 큐형이랑 문을 막 열라고 그 카니발 문을 엄청 막 두드렸어 계속. 근데 이제 형들이 장난치는 줄 알고 천둥 치지 마 제발. 이야기 마무리는 지어야 돼. 어쨌든 아, 천둥 좀 치지 마세요 제발. 그래가지고 차문을 막 두드렸는데 이 형이 장난치는 줄 알고 막 웃으면서 창문만 슬쩍 열고 안 열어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진짜 눈이 진짜 죽을 것 같이 문 열라고 하면서 막 문을 창문을 부시려고 했어요 진짜. 그렇게 하니까 이 형들이 깜짝 놀라서 문을 열어준 거지. 그리고 문 바로 빵 타고 지, 막, 막 흥분해가지고 우리 지금 막 이, 우리 이상한 거 봤다, 우리 귀신 봤다, 저 뭔지 모르겠다, 일단 빨리 어? 빨리 가라. 근데 이 온 길을 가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도망쳐 온 길, 그, 그 물체가 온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창밖에 보지도 않고 진짜 빨리 이거 빨리 들어가라, 들어가서 얘기해주겠다. 그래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갔어. 들어가가지고 그 밤에 멤버를 다 모아가지고 막 얘기를 했죠. 우리가 이런 걸 봤고 진짜 똑똑히 봤어. 이게 왜냐면 그 잘못 쓱 본 게 아니라 다시 보고 다시 봤는데 진짜 이거 헛것을 본 게 아니야. 그 형체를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요. 반투명하면서도 무슨 뭐 액체 같기도 하고 뭐가 막 이상했어. 뭔가 얼굴 형태는 있는데 막 이상하게 와가지고 이걸 다 얘기했어. 그리고 나서 지쳐서 잠이 들었어요. 이게 뭘까 막 생각하는데 이제 장산범이다. 난 장산범이라는 걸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내가 우연히 이제 유튜브 쇼츠 내리다가 장산범 포착했는데 내가 그때 본 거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어? 잠시만, 내가 그때 본 게 형 장산범인가 해서 큐형 막 옆에 타서 스케줄 갔을 때 장산범 쳐서 봤는데 장산범의 특징이랑 내가 봤던 거랑 큐형이랑 봤던 거랑 똑같은 거야. 이 장산범이 여자 흉내 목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그리운 사람의 흉내를 내거나 그렇게 낸다고 하고, 몸집과 이런 거는 살짝 진짜 그 호랑이 같은 느낌의 뭔가 이랬는데 형체가 이렇게 내가 봤을 때 그 장산범이 진짜 맞아. 이건 진짜 맞아. 나는 절대 그런 거 안 믿거든요 여러분. 근데 내가 그날 이후로 믿어요. 근데 봤던 장산범 특징이랑 똑같았어. 진짜 나는 너무 깜짝 놀랐었고, 그리고 그걸 나 혼자 본 게 아니었고, 아, 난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아, 무서워. 도비 나 괜히 얘기했어. 나 싫어. 어, 제발.
응.
나 어떡해요. 나 괜히 얘기했어. 갑자기 싫어요. 어깨 한 번씩 터세요. 어깨 터세요. 어깨 터시고 여러분 주무실 때 여러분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가 머리맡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게요. 어, 여름이니까 비도 오고 무서운 얘기 해야죠. 여러분 담력 키우셔야지. 몰라, 지금 깨있는 사람 방에 아무나 갈 거예요. 네, 미안해요. 무서운 얘기하고 튀어버려서. 자장가 불러주고 하라고요? 자장 자장 자장면 자장 자장 우리 더비. 어쨌든 사랑하고 사랑한다고 아, 말해주고 싶었어요. 장산범이 나타나도 난 더비는 지켜줄게요. 절대로 먼저 튀지 않을게요. 좋은 꿈 꾸세요. 바이. 무서운 꿈 꾸지 말고 안녕.